레드벨벳이 신곡 사이코로 컴백한 지 3일 만에 무대에서의 추락사고로 활동에도 빨간불을 켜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사고로 SBS의 사과에도 비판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내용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 최신 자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성 아이돌 그룹 레드벨벳의 메인 보컬인 웬디가 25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SBS 가요대전 리허설 도중 리프트 오작동으로 무대 아래로 떨어져 부상을 당했습니다. 뜻하지 않게 웬디가 리허설 도중 다치게 되어 많은 사람을 안타깝게 했습니다. 안전점검을 제대로 하지 않은 SBS 측에 항의도 하고 청와대 국민청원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친 웬디를 위해 팬들이 웬디 사랑해로 실시간 검색 프로젝트에 나서기도 했는데요. 사고 내용은 웬디가 리허설 도중 2.5m 높이의 리프트에서 떨어져 상처를 입고 병원으로 옮겨져 검사를 받았고 얼굴의 부상, 손목과 골반의 골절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리허설은 터널을 지나 계단을 내려오는 간단한 동선이지만 리프트가 올라오지 않았고 그 순간 중심을 잃고 무대 아래로 떨어졌는데 당시 터널은 좁고 어두웠으며 흔한 형광 마킹조차 보이지 않아 무방비 상태에서 추락하여 전치 6주 이상의 상처를 입게 되었다고 합니다. 회복까지는 수개월이 걸릴 수 있다고 하네요. 사고 이후에도 여러 그룹이 그 터널에 올라갔다고 하는데 SBS의 대처에 네티즌들의 비난이 일고 있습니다. 소속사에서 실시간으로 웬디의 상태에 대해서 공지를 올리고 있는 가운데 SBS에서도 공지로 빠른 사과를 했지만 비판 여론은 사그라지지 않았습니다. 웬디가 해당 프로그램의 리허설 중 상처를 입었는데 웬디에게 전하는 사과는 없이 시청자들에게만 사과했다는 점과 또 사고의 경위에 대한 설명 없이 단 세 줄로 작성된 사과문에 대한 지적도 이어졌습니다. 여기에 더해 SBS 측에서 자세한 사항은 좀 더 알아봐야 한다고 했지만 레드벨벳의 생방송 무대가 취소됐다는 이유로 약 400여 석인 레드벨벳 팬석을 일방적으로 비우게 한 강제 해산에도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국내 팬은 물론이거니와 해외 팬들까지도 SBS에 대해 좋지 않은 소리들을 내뱉고 있는 상황입니다. 웬디의 부상 소식이 전해지면서 해외 언론에서도 이를 다루는 기사들이 보였습니다. 네티즌 인기 반응입니다.
신곡 싸이코로 컴백한 지 3일 만에 사고가 일어나 레드벨벳의 활동도 변동이 불가피해진 상황인데요. 아무쪼록 웬디 추락으로 인한 부상이 빨리 쾌유가 되기를 바라며 남은 레드벨벳 멤버들의 앞으로의 활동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새로운 동영상을 빠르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